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에서 출발하는 매력적인 아시아 크루즈 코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크루즈 여행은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하는 특별한 경험입니다. 특히 아시아 지역은 다채로운 문화와 아름다운 자연경관으로 가득해 크루즈 여행의 훌륭한 목적지가 됩니다. 한국에서 출발하는 아시아 크루즈는 시간과 비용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면서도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먼저 한국에서 출발하는 크루즈의 장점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접근성입니다. 인천, 부산 등 주요 항구에서 출발하는 크루즈는 비행시간을 절약해 주어 여행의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또한 한국어로 제공되는 서비스와 한국인 크루즈 승무원들의 지원을 받을 수 있어 언어적인 불편함 없이 편안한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아시아 크루즈 코스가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코스 중 하나는 일본을 중심으로 하는 코스입니다. 큐슈, 오사카, 도쿄 등 일본의 주요 도시들을 방문하며 각 도시의 독특한 문화와 맛있는 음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벚꽃 시즌에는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동남아시아 코스가 있습니다. 베트남, 태국, 싱가포르 등을 방문하며 아름다운 해변과 열대 기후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각국의 역사 유적지를 방문하고 현지 문화를 체험하는 것도 크루즈 여행의 묘미입니다. 싱가포르의 마리나 베이샌즈, 태국의 방콕 등에서 럭셔리한 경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중국을 포함하는 코스도 매력적입니다. 상하이, 홍콩 등을 방문하여 현대적이고 화려한 도시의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만리장성, 자금성 등 중국의 역사적인 유적지를 방문하며 웅장함에 압도될 수도 있습니다. 크루즈를 통해 중국의 다양한 면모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크루즈 여행을 계획할 때 몇 가지 고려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먼저 여행 시기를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 지역의 기후와 축제, 이벤트 등을 고려하여 적절한 시기를 선택해야 합니다. 또한 크루즈 선사별로 제공하는 서비스와 편의 시설을 비교하고 자신의 취향에 맞는 크루즈를 선택해야 합니다. 예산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크루즈 요금, 기항지 관광 비용, 개인적인 쇼핑 비용 등을 고려하여 예산을 계획해야 합니다. 아시아 크루즈 여행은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한국에서 출발하는 크루즈를 통해 편리하게 아시아의 아름다움을 만끽해보세요. 여러분의 잊지 못할 여행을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